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십 장입니다. 이백이십 장 일 절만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오늘 가라 모든 사람 내 눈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미가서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가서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 양떼의 망대여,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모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어 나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아멘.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그들을 다스리는 진정한 왕이십니다. 시온이 회복되어 사람들이 몰려올 때 시온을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럼에도 그들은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자기들의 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정한 왕이심을 나타내십니다.
아멘.
팔 절 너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이스라엘의 이전 영광은 가나안 땅에서 살 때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았던 때가 가장 영광스러운 때였습니다.
음,
무너진 이스라엘이 다시 땅을 되찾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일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발 디디고 설 자기 땅이 있어야 합니다.
음,
내 가정, 내 집, 내 일터, 내가 속한 공동체가 내가 발 디디고 설 자기의 땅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딛고 설 땅은 다른 무엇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우리의 반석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발 딛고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구 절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내 부사가 없어졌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을 끝내고 돌아온 예루살렘은 황폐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음,
돌아갈 땅은 있었지만 다스리는 왕이나 지혜로운 자들이 남아있지 않았던 겁니다.
음,
거기에 더해 예루살렘 재건을 가로막는 주변의 세력들이 시시때때로 그들을 곤경에 처하곤 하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지을 때 일꾼들은 허리에 칼을 차고 일해야만 했습니다.
음,
밤에는 혹시나 적들이 쳐들어오진 않을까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워야 했습니다.
음,
다시 돌아온 그들의 땅에서 눈물겨운 재건을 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음,
십 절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어 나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아멘.
망한 백성들이 회복되어 다시 나라를 일으키는 과정은 여인이 자식을 잉태하여 해산하는 힘든 과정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상고의 아픔이 따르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꿈도 꿀 수 없는 것들입니다. 일을 계획하는 것은 사람이지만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모두 나 혼자 이룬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계획대로 성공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잘 되면 하나님께서 도우신 것이고 잘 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돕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십상입니다. 그러나 모든 순간에 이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망한 백성을 다시 일으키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며 그들을 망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어찌해야 할까요? 잘 되면 감사하고 못 되면 원망하시겠습니까? 모든 순간을 하나님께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잘 되고 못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실 뿐만 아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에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신앙, 그래서 감사하며 기뻐할 줄 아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언제나 감사하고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 되고 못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아님을 오늘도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감사하며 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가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걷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무릎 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상처난 마음을, 우리의 아픈 곳을 어루만져 주시고 싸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우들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고통받는 이들이 있사오니, 병환으로 어려움 당하는 이들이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아픈 곳을 어루만져 주셔서 깨끗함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저들이 그 믿음이 더욱더 든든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어려움에서 저들을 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태풍이 지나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태풍이 핥히고 간 그 자리들이 아버지 하나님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회복시켜 주시고 빨리 복구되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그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 하나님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하나님 붙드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